안녕하세요. 기묘한 이야기 시즌4 3화 시작하겠습니다. 3화 리액션 시작하겠습니다. 이 아저씨 누구였더라? 봤던 아저씨인데 누군지 기억이 안 나네요. 기묘한 이야기 시리즈에서 본 아저씨인지 다른 데서 봤던 아저씨인지 여기저기서 조연으로 많이 본 아저씨 같아갖고 헷갈리네. 처음 본 아저씨 같아요.
There were no signs of any attack.
아, 크리시 아빠구나.
It with her attackers. Does this might country all under your editing council?
아니네.
No.
아, 원래 기묘한 이야기에서 나왔던 아저씨인가봐요.
But I also understand not the answer, Doctor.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More scientists? Because as men of science, and Hawkins can be traced back to Brenner's rubber pet. Do you agree?
펫이라니. 펫이라니. <laughs> 무리하네.
Dr. Brenner trained to this very thing.
이번 시즌 다 보면은 한번 정주행 한번 다시 해야겠어요.
Assassinations.
다 까먹었어.
Is
저 아저씨 뭐였더라? 기억이 날 듯 말 듯 잘 기억이 안 나네. 엔젤라네요. 저번 화에서 엘한테 얻어 터졌죠. 롤러스케이트로. 약간 미국은 저런 문화가 있나봐요. 이렇게 폭력을 쓰면은 폭력을 쓴 사람이 무조건 지는. 그래갖고 막 저런 bully들도, 특히 여자애들, 여자 bully들이 저러나? 이게 뭔가 이렇게 막 입으로 막 하다가 누가 한 명이 화를 못 참아가지고 딱 폭력을 쓰면은 아, 얘가 진 거다 이렇게 되는.
Be like, shit.
뭔가 미드 같은 데서 많이 본 것 같아 그런 걸.
This sounds kind of
조나단은 왜 이렇게 퀭해 보이냐?
yeah, because
엄청 퀭하네. 아, 약쟁이로 나와서 그러나?
that nose would have been sliced.
<laughs> 아, 약간 그런 건가? 확실히 그런 약쟁이 컨셉 이런 걸로 나오나 봐요. 뭔가 조나단은 원래 좀 진중한 그런 캐릭터였는데, 그쵸? 다른 시즌하고 많이 다르네요. 빡빡이 아저씨.
What you want a sight for sore eyes, huh? Hi, Murray. The kids like risotto?
<laughs>
Sir, I'm looking for a son.
호프 살아있다고 말해줘야지 빨리. 비밀로 하나봐요. 호프 살아있는 걸 비밀로 애들한테 말 안하고 가서 구해주려고. 왜 굳이 왜 비밀로 하지?
Jonathan means you're gonna have to.
<laughs> 아니, 조나단은 무슨 완전히 정키로 만들어놨네. 정키로 만들어놨어.
What is wrong?
뭐야?
Aren't you gonna finish?
마이크 왜 그래? 왜 그래? 뭐 마치 엘이 뭐 잘못한 것 마냥 그냥. 응? 왜 그래? 참네. 이해를 못하겠어. 아니 참 이해를 못하겠네. 아, 지 여자친구가 그 꼴을 당했는데 아, 감싸줘야지 뭐 하는 거야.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당초에. 확실히 그 미국 문화상 이렇게 폭력을 쓴 게 굉장히 나쁜 건가 봐. 그죠? 그런 드라큘라 같은 느낌을 일부러 연출을 하고 있네요. 그런 호러 스타일. 요즘 호러 스타일이 조금 유행인가? 약간 그런 느낌이 나네요. 얼마 전에 그 닥터 스트레인지도 이런 고전 호러 스타일로 개봉했었죠. 그런 컨셉으로. 근데 호러 스타일을 컨셉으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더 신비스러운 느낌이 좀 덜하네요. 이렇게 많이 숨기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전 시즌 같은 경우에는 그냥 creature물 같았는데 굉장히 초반에는 엄청 숨겼거든요. 신비로움을 좀 많이 연출을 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그런 호러가 오히려 그렇게 그런 신비로운 연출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처음부터 막 빌런 그냥 얼굴 다 나와버리고 그 괴물 얼굴 다 나와버리고 그냥 좀 더 이렇게 공개적으로 좀 더 이렇게 확 정체가 더 드러나네요. 이게 미국 호러물 스타일인가 그게? 잘은 모르겠지만 깨진 병 잘 들고 댕기네. <laughs>
But they have a few times and
이 정도면 프로죠. 뭐 연례 행사지. <laughs> 괴물 때려잡는 거.
By Frank Worry.
<laughs> 창희 형, 남창희 형, 흉측해라.
and the dog and
동료들이 왔죠. 아이고, 울라 그러네. <laughs> 오케이, 감 잡았어요. 낸시도. 이거구나. 아니 너무 어른이야. 포크를 들고 가야지 놈아. 맨손으로 와플 먹으라고. 밀리 브라운 연기가 아주 좋아졌어요. 아주 좋아졌어. 오, 이 표정 연기가 굉장히 좋네.
But they just don't know
저러면 안 되지 이놈의 새끼야. 평범하게 대해줘야지. 이놈의 새끼 그냥
I'm sorry. You weren't here. That's something that happened.
snitch라고. 어쩌고저쩌고 할 때는 언제고 고자질쟁이는 따로 있었구만. 경찰한테 고자질하고. 이놈의 새끼. 안젤라 snitch라고 어쩌고 할 때는 언제고 경찰한테 꼬지르고 그냥 참네.
Can you please just tell us where you're taking?
<laughs> 머리 누르는 거 전형적인 미국 경찰. <laughs> 들어가 이놈 새끼야 이러고 전형적이죠. 큰일이라고 그냥 상해죄인데 뭐. 어우, 저 시대 때 비행기에서 담배 다 피고. 예고편에 나왔던 장면이죠. 호퍼 살아있는 거. 노동영웅 아오지 탄광에서 <laughs> 제일 먼저 배운 러시아 말이 <laughs> 어르트네. <laughs>
Come on, what is it? After me is America. Now, whether or not he's doing,
Mind Flayer. 제가 계속 마인드 뭐시기 뭐시기 했었죠.
doesn't Chrissy don't.
Mind Flayer. 빼크나. 근데 너무 직관적으로 딱 특정한다. 저주 뭐 이런 걸 컨셉을.
Monster, you wouldn't be able to
그렇게 조금 개연성이 좀 떨어지네요. 아무런 힌트도 없었는데 사실. 그렇게 뭐 꺾인 거밖에 눈깔 파지고 이렇게 꺾인 거밖에 없는데 바로 저주 뭐 spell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조금 개연성이 아쉽네요. 그런 걸 좀 더 유추해내는 그런 gimmick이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그런 연출이.
I don't want to waste a shot in the dark. You think we need us?
로빈 새로운 조합이죠. 로빈이 보면 볼수록 좀 매력있네.
Not the inside.
Always the goddamn baby.
<laughs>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뭐 하는 거야 아저씨? 공중에 떠가지고 기 모으고 있나? 뭔가 이렇게 멘탈적으로 문제 있는 애들을 찾아서 뭔가 그런 부정적인 기운 같은 거를 흡수하나 봐요? 아니면은 그런 저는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는 애들만 골라서 그냥 하는 거든지, 뭔가 이렇게 멘탈적으로 문제가 있으면은 좀 더 이렇게 정신지배하기가 좋다는 거나 뭐 그런 거겠죠? 루카스가 마지막에 도와주겠죠? 와, 씨, 애를 소녀랑 같네요.
That's not enough. You have to be.
되게 길쭉하다 마이크. 엄청 길쭉길쭉해. <laughs> 기럭지가. 오트밀. 뭔가 서양권에서 맛없는 음식의 대명사 같은 거죠, 오트밀. 호퍼는 뭔가 따로 혼자 따로 자기도 이게 탈출 계획을 세우나 봐요. 그러니까 탈출은 호퍼가 알아서 하고, 호퍼가 탈출을 하면은 그 러시아 브로커가 이제 비행기로 날라주는. 그 오한마질 저걸 끊었어. <laughs> 로빈이 왜 이렇게 매력적이지?
Thinks that Victor. But this is like.
<laughs> 스티브는 가면 갈수록 호감이야. <laughs> 루카스가 그래도 친구들을 챙겨주네. 오, 뭐야? 누구야? 보스 있네.
Ordering a Jane Hopper?
어?
What is this? I'll
연구소 사람인가 보다. 그죠? 연구소 사람인 것 같죠? 빵이야 빵이야. 경찰들 빵이야 빵이야 할 것 같은데. 닥터 브레너는 아니구나. 저 아저씨 기억이 안 나지. 분명 저번 시즌에서 본 것 같은데. 진짜 빨리 정주행을 하든가 해야지 먼저. 안 걸렸어요? 어떻게 안 걸렸지? 우와. 아유. 설마 그 베크나가 저 살인마가 환생한 건가? 로빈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든다.
Holy shit. He's gonna write about that.
역시 똘똘이 캐릭터. 드라큘라 성이네?
Yeah.
이번엔 진짜 아싸리 그런 유령 뭐 이런 걸로 가나봐요.
Is to your eyes. Victor believes.
베크나.
You copy? Yeah, I copy.
피해자들이 다 정신상담을 받았다는 얘기네요.
Clear the woods here together. Sinclair, that freak won't know it.
그걸 잡아서 뭐 어쩌려고? 진짜 뭐 참수라도 할 거야. <laughs> 어쩔 거야. 잡아서 뭐 어쩌려고 저러나 몰라?
Fought this evil martyr.
뭔가 다른 차원의 존재 이런 느낌에서 이블 원이 돼버렸네요. 아, 저번 시즌에서 그 연구소 소장이었나? 아, 이제 생각이 좀 난다.
There was a way.
오, 제가 저번 시즌 리뷰할 때 예측한 게 닥터 브레너 박사가 다시 능력을 되찾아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전혀 다르네요.
Or your ability.
씨가 히어로의 귀환.
I believe they're wrong. With me now.
You should know.
맥스가 위험해졌어? 아, 맥스도 베크나한테 당할 위험이 있나봐요.
Good.
엘을 확실히 히어로로 밀어주려고 하나 보네.
But I know you have spent your life tall
뭔가 이게 그 히어로 무비에서 나오는 그 히어로들의 뭔가 히어로로서의 각성 과정에서의 그런 갈등 뭐 요런 장면이죠.
You say the word and I will take you right
이번에 연구소가 확실히 뭔가 같은 편이 돼주려고 그러나? 뭔가 이번 시즌에서 엘의 힘의 비중이 좀 더 커질라나 보네요. 저번 시즌에서 엘의 힘의 비중을 많이 뺐었죠. 그래서 제가 저번 시즌을 좀 많이 칭찬을 했었는데 뭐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번 시즌에서 힘 한번 빼줬으니까 이번 시즌에서 힘 한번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죠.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이 시리즈를 완결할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정보를 따로 안 찾아봐가지고 만약에 시리즈를 완결을 할 거라면 이번 시즌에서 엘이 그냥 확 자기가 비중을 가져가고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오, 종 봤다, 맥스. 저거 벽시계. 근데 왜 혼자 있어? 큰일 났네. 맥스. 저 베크나가 너무 많이 나와서 끝났네? 이렇게 3화까지 다 봤습니다. 3화는 괜찮았어요. 이제 3화는 2화보다는 훨씬 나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사건으로 인물들이 싹 모이기 시작하니까 점점 재밌어지고 2화보다는 훨씬 낫네요. 이제 사건 이제 좀 연구소랑 이제 연구소도 나오고 엘이 이제 힘을 되찾는 것도 나오고 호퍼의 탈출기도 이제 시작되고 본격적으로 점점 재밌어질 것 같아요. 원래 기묘한이야기가 시즌 대대로 한 이제 3화 이후부터 이제 계속 3화 이후부터 재밌었어. 1, 2화는 좀 이제 배경 설명하고 이제 new 캐릭터들 설명하고 이러면서 좀 지루하다가 그랬던 것 같아요. 4화가 훨씬 기대가 되네요. 근데 이게 이거 보면서 이 리액션을 찍는 게 확실히 좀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뭔가 이게 생각도 이제 정리가 안 되고 그냥 즉흥적으로 그냥 바로바로 얘기를 하니까 말도 많이 꼬이고 딱 이제 화면을 보면서 잘 보고 있다가 말을 딱 뱉는 순간 집중력이 탁 끊어져. 그냥 내가 하는 얘기에만 집중이 되고 아, 이 무슨 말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만 들고 영상이 눈으로 안 들어오니까 약간 좀 그런 집중력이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죠. 아무튼 뭐 3화 잘 봤고요. 다음 4화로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에 안녕히 계세요.